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제 개인사가 담긴 얘기를 조금 해보려고 해요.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하러 그렇게 열심히 공부를 하니? 도대체 뭐가 너를 이렇게 공부를 하게 만들었니? 이런 말을 가끔 들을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공부를 시작했는지, 그리고 어떤 한마디가 저를 그렇게 공부를 하도록 이끌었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음악을 전공했어요. 전 어렸을 때부터 취미생활로 여러 가지 악기를 해왔었고 또 노래도 했었고 딱히 전공을 하려고 음악을 공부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취미 삼아 음악을 하다 보니 대학 입시를 준비할 때가 되었고 저는 자연스럽게 음악을 전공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대학 생활을 하면서 그리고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질문 중에 하나가 아, 예체능이구나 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대체로 예체능이라고 하면 공부를 못했을 것이다, 공부를 싫어할 것이다, 머리가 나쁠 것이다 등등등의 편견을 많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그게 아주 잘못된 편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예체능을 했다고 해서, 예체능을 전공했다고 해서 머리가 나쁜 것이 아니고 노력을 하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공부를 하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공부를 싫어하는 것도 아닙니다. 제가 대학에서는 음악 전공을 했지만 저는 대학에 들어간 순간부터 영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고등학교 때에는 영어를 잘하지 못하고 좋아하지 못했는데 대학을 가서 막상 제가 상경이라는 걸 해보니 저보다 훨씬 더 멋지고 능력이 좋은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에 입학한 동시에 영어 공부를 시작했고요. 그때 정말 거의 초심으로 돌아가서 아주 기본적인 영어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점점 점점 제 영어 실력을 쌓아나갔고 나중에 대학을 졸업할 때쯤에는 토익을 꽤 높은 점수까지 받을 수 있었고요. 거기에서 더 노력한 결과 나중에 토익 강사까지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토익 강사가 돼서 다른 강사분들끼리 첫 회식 자리에 갔을 때 그 강사분들께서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 예체능이라면서요?
네, 놀라시더라고요. 예체능을 전공했다고 해서 영어 강사가 되지 말라는 법은 없는데 대체로 사람들이 편견을 가지고 있어서 예체능을 전공했지만 강사를 한다는 것에 상당히 놀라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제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저를 가장 힘들게 했던 말이 있고 때로는 힘들게 하기도 했지만 저한테 가장 자극을 주었고 그 자극으로 인해서 제가 이렇게 공부도 하게 되고 더 높은 곳을 도전하게 되고 그런 한마디가 있는데요. 그 한마디는 바로 너가 이거입니다. 이 너가 라는 이 한마디가 그 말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별 말이 아닐 수도 있지만 듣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아주 마음의 비수를 꽂는 말이었습니다. 대체로 너가? 라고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덧붙여서 하셨어요. 어, 너는 예체능이잖아. 너는 음악 전공이잖아. 그럼 공부를 못 해야 되는데? 어? 머리가 나쁜 거 아닌가? 어? 근데 안 그렇네? 내가 아는 예체능들은 다 머리가 나쁘다고 했는데? 아직도 한국에서 이런 편견이 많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사회생활을 할 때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런 말들을 너무 빈번하게 들어왔는데요. 제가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아, 나는 더 열심히 해서 내가 예체능이지만 비록 예체능을 전공했지만 다른 사람보다 더 똑똑할 수 있다라는 것, 다른 사람보다 더 공부를 좋아할 수 있다는 것, 다른 사람보다 더 공부에 대해서 취미를 가질 수 있다는 것, 이걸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 영어 공부도 더 열심히 하고 제가 도전하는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해서 공부를 끊임없이 할 수 있었던 계기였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여러분은 남들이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상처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그 상처는 비록 마음에 꽂혀서 마음이 아플 수도 있지만 자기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계기입니다. 나쁜 말을 들었을 때 그 나쁜 말에 상처받기보다는 아, 사람들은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하지만 나는 그럼 달라진 모습을 보여줘야지. 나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줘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과연 나의 마음을 가장 아프게 했던 그 말은 무엇인가? 너가? 과연 네가? 예체능인데? 이런 말을 들으신 적이 있으신지, 그 말로 인해서 나는 얼마나 변화했는지, 그리고 그 말 한마디가 앞으로의 나를 얼마나 변화시킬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자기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 말, 단지 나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 아니라 내 자신을 더 발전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는 말, 그런 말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